주님이 요한을 통해서 일곱 교회에 보내신 편지 가운데 오늘은 서머나 교회에 보내신 편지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서머나는 오늘날 터키의 이즈밀이라는 곳으로 지금도 옛날의 번영을 그대로 누리고 있는 도시입니다. 예루살렘이 AD 70년에 멸망했는데 유대인들이 사방으로 흩어지면서 서머나에도 많이 정착해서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들이 서머나 교회를 핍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서머나는 황제 숭배가 극심하여서 서머나 교회 폴리캅 감독이 황제 숭배를 거부하다가 기원 후 156년에 순교하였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일곱 교회 중에 빌라델피아 교회와 더불어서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전혀 듣지 않은 교회, 칭찬만 받은 교회입니다. 주님은 일곱 교회의 각 교회 형편에 따라서 주님을 소개하실 때 다르게 소개하시는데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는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서머나 교회의 자신을 처음이요 나중인 자로 소개하시는 것은 비록 서머나 교회가 지금 많은 환난과 궁핍 가운데 처해서 순교를 앞에 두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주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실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이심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자신을 죽었다가 살아난 자로 소개하시는 것은 앞으로 많은 순교의 피를 흘려야 하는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순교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으며 부활로 열매 맺게 될 것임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을 버리지 말고 승리하라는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주신 자기의 소개입니다. 이어서 9절에 보면은 실상이라는 말이 두 번 나오죠. 서머나 교회의 형편을 말하는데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실상이 두 가지 면에서 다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네가 가난하지만 실상은 부요한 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물질적으로는 혹은 겉으로 볼 때는 가난하고 궁핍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영적으로는 부요한 자다, 부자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기에는 궁핍하지만 주님이 보시기에는 부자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9절에 환난과 궁핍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난이 핍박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 수 있어요. 히브리서 10장 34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는데 너희가 너희의 산업 빼앗긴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원한 산업이 있는 줄 앎이라. 재산을 빼앗기는 그러한 핍박이 있었습니다. 서머나 교회도 그들의 가난은 그러한 재산을 빼앗기는 핍박으로부터 온 것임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머나 교회는 주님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다른 것을 다 빼앗겨도 주님을 빼앗기지 않았기 때문에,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그들은 부요한 자였다는 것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세상의 물질을 빼앗겼지만 하늘의 풍성한 복을 쌓아둔 교회였습니다. 그런 점에서 서머나 교회는 진정한 부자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시는 것은 라오디게아 교회 평가하고 정반대예요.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부자다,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실상은 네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자다, 그렇게 평가하셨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물질적으로 풍부했지만 주님은 가난하고 불쌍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누가복음 12장에서 어리석은 부자, 어떤 부자가 어리석은가? 자기를 위해서는 재산을 많이 쌓아두었는데 하나님께 대하여는 부요치 못한 자, 그가 어리석은 부자라고 말씀합니다. 진정한 부자는 궁핍한 가운데서도 자족하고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도적이 훔쳐갈 수 없고 녹이 슬지 않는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자입니다. 또 디모데전서 6장 18절 말씀처럼 선한 사업에 부한 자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에 나오는 마게도냐 교회는 지극히 가난한 교회였는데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연보 가장 많이 한 교회가 되었다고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처럼 서머나 교회도 물질적으로는 궁핍했지만 주님 보시기에 부요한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실상은 서머나 교회를 훼방하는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의 실상은 사단의 회당이다, 사단의 시나고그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소위 유대인이라는 사람들이 서머나 교회를 훼방했습니다. 훼방한다는 것은 중상모략하고 참소했다는 뜻입니다. 복음서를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로마 법정에 빌라도 앞에 데리고 가서 군중들을 선동해서 거짓 증인을 세우고 예수님을 참소했죠. 그러한 단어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며 율법과 성전을 폐하는 자다 이렇게 누명을 씌우고 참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업도시인 서머나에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는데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못마땅하게 여기고 여러 가지로 괴롭혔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에게는 혈통적인 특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갖고 있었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로마서 2장 24절에서 유대인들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다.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들 때문에 먹칠을 당하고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3장 13절로 15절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저주하셨습니다. 천국문을 막고 있는 사람, 자기도 못 들어가면서 다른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하는 자들, 교인 하나를 얻으면 너희보다 배나 지옥의 자식으로 만드는 자들이다. 이렇게 저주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자칭 유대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자칭 믿음이 좋은 자들, 그렇게 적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자칭 잘 믿는 사람들이 사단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민수기에 보면 모세에게 당을 지어서 반역한 우두머리가 고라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라당이라 그러죠. 이 고라는 레위인이었고 모세의 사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의 아주 이너서클의 핵심 멤버였는데, 그런데 사단의 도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먼저 믿는 자라고 하면서 신앙이 좋다고 하면서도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을 실족시킬 수 있고 교회를 떠나고 천국문을 막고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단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칫하면 개종하기 전에 바울처럼 교회를 핍박하면서도 자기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착각을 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당을 지어 싸울 때 보면 양쪽에 서로 옳다고 내가 의롭다고 서로 싸우는데 하나님의 의는 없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서로 옳다고 싸우는데 하나님의 영광은 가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합니다. 초신자들을 시험들게 하고 실족해서 교회를 떠나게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바로 교회를 훼방하는 사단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사단의 모임의 회원이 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바리새인들처럼 자기 의에 빠질 때에, 내가 옳다는 그러한 교만에 빠질 때에 우리는 순식간에 사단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자신을 살피고 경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10절로 넘어가 보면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권면과 약속이 나오는데, 첫 번째 권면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닥쳐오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받으라, 그런 뜻이죠. 장차 마귀가 몇 사람을 옥에 던질 것이다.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장차 오는 시험은 마귀가 주는 시험입니다. 마귀가 성도들을 옥에 집어넣고 그들이 믿음을 버리도록 시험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환난이 없을 것이고 어려움이 없을 것이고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고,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이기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서머나 교인들에게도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10일은 상징적인 숫자이죠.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입니다. 환난은 끝없이 계속되지 않고 언젠가는 끝난다라고 말씀합니다. 군대에서 유격을 받을 때에도 우리가 점심시간이 되면 끝난다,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구보를 할 때에도 종착점이 있다는 것을 알고 뛰고 있습니다. 근데 끝없이 뛰어야 된다, 끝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지옥의 절망이 되겠죠. 마라톤에서 골인 지점이 있습니다. 주님이 10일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게 끝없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닥친 환난은 끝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힘과 용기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유명한 말씀이죠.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어떤 사람은 목사가 70세에 은퇴해야 된다는 것은 성경적인 근거가 없다. 목사가 70세에 은퇴하라는 말이 성경에 어디 있느냐? 성경에는 오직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만 있다. 그렇게 말하면서 정년 제도를 반대하는 사람도 실제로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은 죽을 힘을 다해서 열심히 봉사해라, 이런 뜻으로 이 말씀을 이해합니다. 그러나 영어 성경에 보면 충성이라는 단어가 faithful입니다. Faithful. Be faithful to the point of death. 죽음에 이르기까지 신실하라. 죽음이 닥쳐도 믿음을 지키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순교하라는 말씀입니다. 당시 극심한 황제 숭배 강요 속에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던 서머나 교회 성도들 향해서 주님은 단호하게 명령하셨습니다. 구차하게 목숨을 연장하려고 믿음을 버리고 배신하지 말고 죽을지언정 믿음을 버리지 마라 라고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이 명령을 실제로 지킨 인물이 서머나 교회 감독이었던 폴리캅이었습니다. 폴리캅은 사도 요한의 제자입니다. 황제 숭배를 거부해서 이제 체포되어서 재판을 받으러 가는데 그를 호송하던 장교가 폴리캅을 존경했습니다. 그래서 말했다는 것이죠. 딱 한 번만 부인하시고 목숨을 살리지 왜 죽이려고 하십니까?
마침내 폴리캅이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죄목은 오직 하나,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총독이 말합니다. 황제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불경함을 그치라. 그러자 폴리캅이 원형극장을 가득 채운 군중들 앞에서 외쳤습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불경함을 그치십시오. 불경함이라는 건 blaspheme이죠. 신성모독입니다. 황제를 하나님이라고 신성모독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했습니다. 총독이 다시 말합니다. 내가 너를 당장 석방하겠다. 그리스도를 한 번만 저주해라. 폴리캅이 총독에게 대답했습니다. 지난 86년 동안 나는 그분의 종이었습니다. 그동안 그분은 나에게 한 번도 해롭게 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나를 구원하신 왕을 모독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독이 오른 총독이 소리칩니다. 너를 맹수의 우리에 던져넣겠다. 그래도 마음을 바꾸지 않겠느냐? 폴리캅은 대답하기를 맹수들을 불러오십시오. 어찌 좋은 마음에서 나쁜 마음으로 바꿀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야말로 이 불의한 재판으로부터 마음을 바꾸십시오. 총독은 마지막으로 경고했습니다. 네가 정 마음을 바꿀 수 없다면 불에 태워 죽이겠다. 폴리캅이 대답합니다. 당신이 나를 태우겠다고 하는 그 불은 잠시 타다가 꺼지겠지만 당신이 알지 못하는 불이 있는데 그 영원한 심판의 불이 지금 불경건한 자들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하고자 하는 것을 하십시오. 마침내 재판정의 관리가 군중을 향해서 외쳤습니다. 폴리캅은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자백했습니다. 그러자 군중들이 폴리캅을 산채로 불에 태워 죽여야 된다고 소리쳤습니다. 장작더미 위에서 폴리캅은 이렇게 마지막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여, 보잘것없는 이 종을 오늘 이렇게 순교자의 반열에 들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잔을 마시게 하시며 몸과 영혼이 성령의 선물인 영생을 얻는 부활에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순간 폴리캅의 몸은 화염에 휩싸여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약 2000년 후에 2007년 4월 서머나, 바로 이 서머나 이즈미르에서 네자티 아이딘이라는 35세의 터키 목사님의 장례식이 열렸습니다. 그는 2007년 4월 18일 수요일 아침에 터키 북동부의 말라티아에서 46세 독일 선교사 틸만 케스케와 그리고 현지인 전도자 우울 형제와 함께 순교했습니다. 그들을 죽인 20살이 채 안 된 5명의 대학생들은 부활주일에 네자티 목사와 동료들이 준비한 초청받은 자들만을 위한 복음전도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들은 타리캇, 곧 신실한 신도라고 불리는 이슬람 단체의 회원들이었지만 기독교의 구도자로, seekers로 그렇게 위장했습니다. 그래서 3주 동안 교회에 나가서 얼굴을 익힌 다음에 수요 성경 공부에 참여한 것입니다. 틸만 선교사의 사무실은 터키어로 스터디 바이블을 선교사님이 준비하고 있었고, 그곳을 말라티아 복음교회 사무실로 쓰면서 기독교 서적을 출판하여 말라티아 동부 터키 인근 도시에 배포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성경 공부가 시작되고 네자티 목사님이 성경을 한 장 읽었을 때 그들의 공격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우르 형제와 네자티 목사 그리고 틸만 선교사의 손발을 의자에 묶고 핸드폰으로 촬영하면서 거의 3시간 동안 혹독한 고문을 자행했습니다. 틸만 선교사는 156번이나 칼에 찔렸고 네자티 목사는 99번, 그리고 우루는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찔렸습니다. 일부 예배 때는 그들이 어떻게 난도질을 당했는지 다 말씀드렸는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너무 심한 것 같아요. 2부 때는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결국 경찰이 들어가서 보니까 이 목을 다 따서 귀까지 다 딴 상태였습니다. 틸만 선교사와 네자티 목사는 죽어 있었고 우르 목사도 목이 잘려서 거의 죽은 상태였는데 아직 숨이 붙어 있어서 병원에 후송되고 15분 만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틸만 선교사의 부인은 TV에 방영된 인터뷰에서 그 살인자들을 용서한다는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나는 용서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들이 무엇을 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내용을 그대로 인용한 것이죠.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어떤 칼럼니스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1000명의 선교사들이 1000년 동안 할 수 없었던 것을 그분의 그 한마디가 했다, 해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세 아이의 어머니 수잔나 틸만은 한국의 다니엘 기도회에도 초청되어서 간증했습니다. 재작년으로 기억되는데 영어로 간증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죽기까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는 자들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주님은 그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생명의 면류관은 끝까지 신앙의 정절을 지킨 자들에게 주어지는 상급입니다.
신약 성경에 면류관을 뜻하는 말이 두 가지 있는데 왕관을 뜻하는 디아데마와 운동 경기에서 마지막까지 승리한 자에게 주는 그 스테파노스라는 승리의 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스테파노스, 끝까지 승리한 자에게 주는 면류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온갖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도 신앙의 신실성을 지킨 자에게 주어지는 상급입니다. 영원한 생명과 함께 주어지는 승리의 상인 것입니다. 성경에는 생명의 면류관 외에도 썩지 않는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면류관들은 모두 승리의 영광을 상징합니다. 가시 면류관을 쓰신 예수님을 따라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죽기까지 충성하면 주님은 영광스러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 둘째 사망에 대해서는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성경에 보면 구원받는 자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지 못하는 악인들도 다 부활을 해서 심판을 받고 지옥불에 던지게 됩니다. 그것이 둘째 사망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죽는 것은 첫째 사망이고 다시 부활해서 심판을 받고 지옥불에 던지게 되는 것이 둘째 사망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 영원한 죽음, 그것이 둘째 사망입니다. 죽도록 충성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받은 자들에게는 당연히 둘째 사망의 해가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지난주에 상고한 에베소 교회는 기라성 같은 목회자들이 거쳐간 그러한 든든한 교회였습니다. 이단이 발을 붙이지 못하는 교회, 수고와 인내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안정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첫사랑을 버렸다라는 책망을 듣고 촛대를 옮겨버리겠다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에 비해서 서머나 교회는 순교를 각오해야 되는 엄청난 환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훼방이 있었고 궁핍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서머나 교회를 부요한 교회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세상적으로는 궁핍한 교회였지만 하나님 앞에서 부요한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교회, 끝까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보호해 주시고 승리하게 해 주실 교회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이 인정하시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마지막까지 믿음을 버리지 않는 신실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끝까지 승리하심으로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